아, 더워. 날씨가 진짜 많이 풀린 것 같네. 아, 진짜 덥다. 이럴 때 시원하게 빙수 한 그릇 먹으면 정말 시원할 것 같은데? 어? 저기 마침 빙수 가게가 있네. <laughs> 한번 가볼까? 음? 영업 안 하나? 계세요? 계세요?
아, 누구야?
아, 저 혹시 빙수 되나요?
그럼 빙수가 개인데 안 되겠어요.
아, 메뉴판 주시겠어요?
어디 한번 골라봐요.
저기 혹시 어떤 게 가장 인기 있어요? 다 맛있을 것 같긴 한데 가격이 조금...
아깝다 이건가요?
아, 아니요. 그런 의미로 말씀드린 건 아닌데 그냥 추천 메뉴 뭐 없을까요?
대충 적당한 걸로 주문해요.
아, 뭐야. 아, 여기 장사하기 싫은가?
네, 하기 싫어요.
아, 장사하기 싫으시구나. <laughs> 죄송해요. 그러면 눈꽃 빙수 할게요. 눈꽃 빙수.
이왕이면 눈꽃 딸기 하시죠.
눈꽃 딸기 빙수요? 25,000원이라서 이건 좀 부담스러운데. 그냥 눈꽃 빙수.
아까는 추천해달라면서. 아, 정말.
네, 눈꽃 딸기 빙수 하겠습니다.
눈꽃 딸기 하나 thank you.
뭔가 내 돈 내고 내가 먹으러 왔는데 왜 억울한 느낌이 들지? <laughs> 그럼 저쪽에 앉아있을게요.
어딜 가세요?
에?
만들어야지. 이거 받아요.
아니, 왜 얼음을...
우리 가게는 직접 갈아 먹는 빙수 가게예요.
네? 이걸 제가 직접 갈아서 먹으라고요? 아니, 무슨 빙수 가게가 얼음을 손님한테 갈으라고 하세요? 기계로 막 잉, 치기, 응, 치기, 뿌 하면 다 되는 거 아닌가요?
아니에요.
헐. 아니, 뭐 제가 이러면 또 그럼 제가 만들어 보죠 라고 하실 줄 아셨죠? 저 만들어야죠. 그래야 이거 진행되니까. 에?
자, 받아요.
이게 뭐예요? <laughs> 이거 감자 갈 때 이렇게 쓰는 거 아닌가요?
쯧쯧. 고수는 장비를 탓하지 않는다.
얼음을 이걸로 갈으라고요? 아니 왜? 아, 차라리 이빨로 갈으라고 하시죠.
좋은 방법이군.
아, 제가 이러면 포기하고 나갈 줄 아시죠?
그럼 화이팅.
아, 일단 갈아보자.
아주 이빨이 믹서기구만.
아이, 뭐 칭찬까지. 아니 뭐 저는 그냥 이빨로 좀 갈았을 뿐인데 이렇게 빙수가 되네요. <laughs>
꺄! 자네 대단하군.
아이, 부끄러우니까 거기까지만 칭찬하세요. 괜히 어색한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만 해서 눈꽃 빙수가 아니지 않아요? 눈꽃 빙수는 샤랄랄랄랄랄라 하는 그 얇디 얇은 그 맛에 먹는 거 아닌가?
성격 한번 급하구만.
이게 뭐예요?
딱 보면 몰라요.
설마 눈꽃 빙수?
정답입니다.
아니 이게 뭐예요? 눈꽃을 여기 이렇게 넣으면은 어머 진짜 눈꽃 빙수? <laughs> 사장님 여기 눈꽃 다 넣었거든요?
이것도 좀 넣어요.
오, 이거를 조금 넣으면 더 맛있는 거예요?
아삭아삭하지.
아삭아삭은 근데 눈꽃 빙수가 아닌데?
그럼 나가든지.
아, 아니에요. <laughs> 이왕 이렇게 된 거 만들다 보니 점점 빠져드네요.
훗, 자생크림.
감사합니다. 아, 생크림도 들어가는구나. 아싸, 나는 생크림 좋아하니까 어차피 나한테 그냥 주신 거 내가 맘대로 해서 이만큼씩 올려서.
적당히 하자.
죄송합니다. 아, 네, 적당히만 넣겠습니다. 어쨌든 생크림을 맛있게.
오, 그럴싸한데. 생크림 다 넣었어요.
이거 받아요.
오, 이게 그 sprinkle.
올, 좀 아는데.
이제 과일만 올리면 되는 것 같은데 딸기 주시겠어요? 제가 딸기 진짜 좋아하거든요. 막 그렇게 먹고 있으면 막 상큼 팡팡. 어? 이게 뭐예요?
딸기.
이건 산딸기잖아요.
그게 더 맛있고 비싼 거임 먹어봐.
아, 정말요? 아, 이게 더 맛있고 비싼 거예요? 헐, 아, 뭐 이렇게까지 신경 안 써주셔도 되는데. 근데 저는 딸기가 좋은데 딸기 좀 갖다 주시면 안 될까요? 전 사실 딸기가 먹고 싶은 거거든요.
그것도 딸기잖아요.
아니요, 딸기.
산딸기나 딸기나 그냥 좀 드셈.
그럼 그렇지. 아, 여긴 진짜 답이 없네, 답이 없어. 처음 만든 것 치곤 정말 괜찮은데? 괜찮다. 여기 다 흘러내리고 생크림 다 무너졌지만 괜찮다. <laughs> 아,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?
저 잠깐 나갔다 올게요.
아, 네, 다녀오세요.
커커커커 힘들다 잘거.
어? 뭐예요, 사장님?
먹고 싶다며?
아, 진짜. 아, 뭐 처음엔 되게 불친절해가지고 아, 진짜 여기 잘못 들어왔나 했는데, 아, 완전 친절해 진짜. 감사해요. 제가 딸기 좋아하는 거 알고서는 일부러 사오셨구나.
10,000원이야.
에?
10,000원이라고요.
아, 이거 그냥 사오신 거 아니에요?
공짜가 어딨음. 1층에서 과일 아저씨 기다리셔 10,000원.
아, 진짜. 아, 그러면 안 사오시면 되셨죠. 아니, 제가 꼭 이거 뭐 먹으려고 했던 것도 아니고 그냥 이 산딸기 먹으려고 했던 건데.
아저씨 기다리셔.
아, 저 돈 없어요. 진짜 돈 없어서 못 드리니까 그냥 사장님이 알아서 하세요.
손목 좀 보자.
네? 여기요? 아, 여기 왜요?
10,000원 다 보이네요.
아, 이건 또 언제 보셨대? 아, 이거 진짜 비상금으로, 아, 비상금은 숨겨놓은 건데. 아, 진짜. 아, 여기요. 아니, 제가 이거 10,000원이나 더 냈잖아요. 그럼 이거 빙수 하나에 35,000원인데, 저 이렇게 넘어갈 순 없어요. 뭐라도 조금 더 주세요.
다 준비해놨어요.
감사해요. 아, 진짜. 아, 이런 것까지 주시는 거예요? 아, 또 미안은 하셨나 보네. 너무 마음에 담아두진 마세요. 저도 뭐 딸기 먹고 싶었던 거니까 그냥 좋게 생각할게요.
아유 감사합니다.
오, 마지막으로 이 초코도 조금 올리면, 우와. 사장님 누구 오셨는데요?
번사장 잔돈 5,000원 가져가야지. 딸기 5,000원인데.
내가 이럴 줄 알았지. 내 돈 돌려줘요.
으앙 들켰냉 헤헤.
끝.